태연아, 이거 땡기지 마. 좀 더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놔. 오케이. 쭉 밀어. 그렇지. 쭉. 주고. 그렇지. 빠르게 움직여. 예, 주고 빨리 움직여. 빨리. 달리기 하면 빠르게 움직여. 그렇지. 움직여. 네, 안녕하십니까, 풋창입니다. 오늘도 저의 이제 주말 일정을 공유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고, 한번 저의 주말 루틴을 같이 공유하면서 오늘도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비시즌이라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려가지고. 천천히 준비하세요. 네. 네, 이제 제가 지금은 이제 오후 레슨을 일반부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지도하는 레슨생 분들과 같이 운동을 하려고 좀 프로그램을 짰는데, 같이 운동하는 모습 한번 영상으로 보시면서 한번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돼. 100%. 100%. 100%.
네.
오케이, 고!
네, 이제 집에서 휴식을 하고 저녁 운동을 나갈 계획인데 오늘은 또 특별 게스트와 운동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굉장히 힘이 강하신 분이랑 또 운동을 하게 됐는데 한번 또 빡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파워리프팅은 취미로 하시는 거죠? 네, 취미로. 오케이. 근데 3대가 얼마 정도?
680.
680. 와.
벤치 155를 뚫었는데 마지막에 그 보조슈이 잡아버려가지고 155는
네. 네. 아. 그럼 한 어림잡아 한 600, 690?
600 확실한 건 680.
80? 그러니까 확실히 80. 세상은 넓습니다, 여러분. 예, 운동 잘한다고 기만하시면 안 돼요.
저는
하나, 둘. 어이구.
복압. 나이스.
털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